네, 안녕하십니까. 신바람 국어교실의 신바람입니다. 자, 오늘 배울 교과서는 교학사 남교과서 1입니다. 자, 벌써 세 번째 대단원이고요. 두 번째 소단원 우리 옷 한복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옷 한복이니까 한복에 대해서 설명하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설명문입니다. 설명문의 목적은 뭐였죠? 설명문의 목적은 정보를 뭐하는 것이다? 전달하는 것이다. 그래서 정보 전달이 설명문의 목적이다라는 것 알고 계시길 바라면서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물 세 가지 준비하셨으리라 생각이 듭니다. 공부하고자 하는 준비된 마음과 삼색 볼펜, 형광펜이 준비가 돼 있다면 동영상 계속해서 시청하시면 되고요. 준비가 안 돼 있다면 준비하시고 시청하시길 바라면서 오늘도 공부 열심히 해주시길 부탁드립니다. 궁금한 것이 있다면 메모를 해두었다가 댓글과 직접 질문을 통해서 해결하시길 바랍니다. 그럼 우리 교실 71쪽 가문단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복은 한국인들이 널리 입어온 고유의 옷을 통틀어 이루는 말이다. 자, 한복은 이것이다 라고 이야기하면서 한복에 뭐를 이야기하고 있죠? 정의를 하고 있습니다. 한복의 정의를 하고 있죠. 한복의 모양은 시대에 따라 조금씩 변하여 왔다. 현재는 한복이라면 조선시대에 입었던 옷을 가리키며, 이것도 뭡니까? 좁은 의미죠. 좁은 의미의 뭐죠? 한복의 정의입니다. 그 모양 대체로 조선시대의 것을 따르고 있다라. 그래서 소주제를 살펴보시면 한복의 정의를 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남단. <coughs> 자, 남자는 평상시에 저고리와 바지를 입는다. 남자는 어떻게 한다고요? 남자는 언제? 평상시에 저고리와 바지를 입는다라는 거죠. 저고리는 윗옷으로 품이 넉넉하고 길이가 허리까지 와서 활동하기 편하다. 자, 품이 넉넉하고 길이가 허리까지 와서 활동하기 편하다라는 것이 저고리의 특징이죠. 자, 이것이 저고리의 특징이다. 자, 또 앞이 터지고 옷의 앞부분에 고름이 달려있어 이것을 묶어 여미게 된다. 저 앞이 터져 있다. 이것도 뭡니까? 저고리의 특징이 되겠죠. 바지는 이제 바지 이야기하네요. 허리 둘레가 길고 통이 넓어서 자신의 체형에 맞게 끈으로 묶을 수 있도록 하였다. 이것은 바지의 특징이죠.
특징 1번과 2번. 허리둘레가 길고 통이 넓다. 바지 허리 부분은 허리끈으로 묶고 밑부분은 발목에서 데님으로 묶어 활동하기 쉽게 하였다. 자, 밑부분은 발목으로 데님으로 묶어 활동하기 쉽게 하였다. 바지의 특징 몇 번? 3번이죠. 남자의 평상복은 이처럼 몸에 끼이지 않고 여유가 있어 활동성을 강조한 한복의 특징이 잘 드러난다라고 하면서 남자 한복의 특징이죠. 자, 지금 이제 남문단에서 남자 한복에 대해서 이야기했고요. 한편이라 그랬죠. 다른 말 해보겠다 이 소리예요. 여자는 평상시에 저고리와 긴 치마를 입었다. 남자는 저고리와 바지, 여자는 저고리와 긴 치마. 여자의 저고리는 기본 모양이 남자 저고리와 같은데 조금 더 몸에 붙는 형태이며 길이가 더 짧다라 그러면서 여자 한복의 특징이죠. 이건 저고리의 특징이 되겠죠. 자, 그래서 여자 한복의 특징. 이건 여자 한복이라고 합시다. 여자 한복의 특징 1번, 2번. 몸에 더 붙고 길이가 더 짧다. 자, 그리고 고름은 남자 저고리의 고름보다 더 길다. 고름은 남자 저고리의 고름보다 더 길다라 그래서 여자 한복의 특징 3번. 치마는 가슴 위부터 입어 발목 아래까지 이르는데 치마폭이 넓어서 풍성하다는 느낌이 든다. 치마폭이 넓다라는 게 여자 한복의 특징 4번이 되겠죠. 여자 옷은 저고리가 짧고 몸에 붙는 데 비해 치마는 길고 넉넉하여 전체적인 옷차림이 단아해 보인다. 이처럼 여자의 평상복은 단정한 직선과 부드러운 곡선이 조화를 잘 이루어 아름다운 윤곽선을 만들어내는 한복의 특성을 잘 보여준다. 그러면서 여자 한복의 특성이죠. 여기서 문제 많이 낼 수 있죠. 정보를 잘 이해하고 있는가? 남자 한복의 특징, 저고리의 특징, 바지의 특징, 여자 한복의 특징, 뭐 이런 것들 물어볼 수 있습니다. 자, 남자 한복 소단원, 소주제 한번 살펴보죠. 남자 한복은 저고리와 바지, 그래서 활동성을 강조했다는 거고, 여자 한복은 저고리와 치마, 아름다운 윤곽선을 강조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다음 페이지 72쪽으로 넘어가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번엔 뭡니까? 이제 한복을 갖춰 입는 순서 한번 배워볼까요? 자, 라문단입니다. 한복을 입을 때는 속옷을 잘 갖추어 입은 후 저고리와 바지 또는 치마를 입는데, 이게 뭐죠? 한복을 잘 갖춰 입는 방법입니다.
한복을 제대로 갖춰 입는 방법이다. 이것이 1번 되겠습니다. 여자의 경우는 특히 여러 겹의 속옷을 입어 건강도 지키고 모양도 예쁘게 하였다. 이건 여자 한복이죠? 여러 겹의 속옷. 이거는 동그라미 치는 것은 여자 한복이에요. 자, 건강도 지키고 모양도 예쁘게 했다. 이게 속옷의 역할이죠. 속옷의 역할. 자, 그 다음 남녀 모두 추위를 막기 위해, 남녀 모두라고 그랬죠? 이제 남녀 공용입니다. 추위를 막기 위해 저고리 위에 조끼를 입었다. 저고리도 남녀 공용, 조끼도 남녀 공용이다라는 거 기억해 보시죠. 자, 이게 뭐겠어요? 아까 있었던 갖춰 입는 방법, 한복을 제대로 갖춰 입는 방법 몇 번이 되죠? 아까 1번 했죠? 2번이 됩니다. 시험 문제 많이 나와요. 자, 특히 강조하고 있죠. 남자는 마고자라고 하는, 남자는 뭐죠? 마고자. 남자는 세모칸. 마고자라는 방한복을 저고리 위에 덧입기도 했다. 남자는 마고자를 덧입기도 했다. 방법 몇 번? 3번이 됩니다. 한복을 잘 갖춰 입는 방법 3번. 마고자는 저고리와 비슷하게 생겼으나 따로 앞을 여미지 않으며 단추를 달아 입는 옷이다. 이 밖에도 아름다움을 더하기 위해 노리개를, 아름다움을 더하기 위해서요. 노리개를 달기도 하였으며, 노리개, 여자죠. 한복을 제대로 갖춰 입는 방법 4번. 남녀 모두 외출할 때나 예의를 갖추어야 할 때는 긴 덧옷인 두루마기를 입었다. 두루마기. 예의를 갖춰야 할 때 두루마기를 입었다. 5번. 한복을 제대로 갖춰 입는 방법 5번. 발에는 버선을 신었다. 버선 공통이죠. 자, 6번. 자, 보세요. 여자는 해당하는 것 속옷, 동그라미. 또 노리개, 그죠? 남자는 뭐죠? 마고자, 세모칸. 이거는 뭐죠? 남녀 공용, 저고리, 조끼, 두루마리, 버선. 이건 남녀 공용이다라는 거 기억해 두시면서 한복을 제대로 갖춰 입는 방법 첫 번째, 속옷을 잘 갖추어 입은 후 저고리와 바지 또는 치마를 입는다. 여자의 경우 추위를 막기 위해 저고리 위에 조끼나 마고자를 입었다. 자, 아름다움을 더하기 위해 노리개를 달기도 했다. 외출할 때나 예의를 갖출 때 긴 덧옷인 두루마기는 남자 여자 공통이라 그랬죠? 노리개 동그라미 돼야 되겠죠? 발에는 버선을 신었다. 공통이니까 이렇게 잘 기억해 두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날에는 한복을 평상복으로 입는 사람은 드물다. 대부분 사람들이 특별하게 예절을 갖춰야 하는 명절이나 결혼식과 같은 날에만 한복을 입는다. 서구화된 생활환경 속에서 한복을 갖춰 입고 다니기가 어렵기 때문이다. 자, 이것은 뭐가 될까요? 한복을 평상복으로 입지 않는 이유죠. 평상복으로 입지 않는 이유. 입지 않는 이유가 됩니다. 자, 그래서 현대의 생활환경에 맞춰 간소하게 만든 생활한복이 등장하게 되었다. 그래서 소주제 오늘날 한복의 활용 상황. 자, 평상복으로 착용하지 않는다. 명절이나 결혼식, 특별한 날에만 착용한다. 그래서 간소한 생활 한복이 등장하기 시작했다. 다음 다음 할까요? 수천 년 동안 변화하고 발전해온 우리 민족의 옷, 한복 이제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끝부분이죠. 한복은 이제 한반도 내에서 머물지 않고 세계를 향해 뻗어나가고 있다. 한복은 세계 각국에서 열리는 패션쇼에서 독특한 아름다움으로 세계인을 매료하고 있다. 세계 각국에서 열리는 패션쇼. 이것이 뭡니까? 한복의 세계화. 한복의 세계화 1번. 자, 한국의 패션 디자이너들은 전통 한복을 응용한 새로운 의상을 만들어, 자, 전통 한복을 응용해서 새로운 의상을 만들고 있다는 거죠. 한복의 세계화 2번이 되겠습니다. 세계 패션 시장을 공략하기도 한다. 이제 한복은 단순한 옷을 넘어 한국의 상징물, 한국의 상징물. 자, 3번이 되겠죠. 한국의 세계 3번. 그 상징물로 자리 잡게 되었다. 그러면서 한국의 상징물로 자리 잡은 한복이다. 그래서 수천 년 동안 변화하고 발전하고 있고 세계 패션쇼에서 세계인을 매료하고 전통 한복을 응용한 한복이 패션 시장을 공략하고 있다는 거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서 좀 기억해 둬야 되는 것들이 뭐가 있었죠? 한복을 뭐 하는 거죠? 자, 우리 아까 나문단과 다문단에서 배웠던 것, 남녀 한복의 특징 잘 기억해 두셔야 되고요. 그리고 자, 라문단에서는 한복을 제대로 갖춰 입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 부분 좀 잘 기억해 두시길 바라고요. 소단 한눈에 보기 오마이노트로 정리하시길 바랍니다. 정리하시고요. 관련 문제 풀어보시면 완벽하게 여러분의 것으로 만들 수 있으리라 생각이 듭니다. 자, 오늘 공부 열심히 하셨나요? 자, 열심히 했다면 다행이고요. 그렇지 않다면 다시 한번 동영상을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항상 열심히 공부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끝까지 선생님의 이야기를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소년이여, 야망을 가져라.